울릉군의 대형 여객선 공모사업이 여객 전용선으로 추진되면서 빚어졌던 갈등이 화물 공간을 확보하기로 합의하면서 일단락됐는데요. 선사에게는 임시 여객선으로 카페리 선박을 6개월 안에 도입하도록 했고, 관련 비용은 울릉군이 추가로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한기민 기자입니다.
최근 울릉군과 군의회, 여객선사, 주민 대표 등이 합의한 내용은 크게 세 가지. 신조 대형 여객선에 25에서 30톤의 특산품 화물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건조기간 운항할 임시 여객선으로 여객과 화물 겸용 카페리 선박을 6개월 안에 도입하며 오전 울릉 출항, 오후 포항 출항을 원칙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 선사인 대저건설은 선박 설계에 화물 공간을 반영해 건조하기로 했습니다. 이럴 경우 여객 정원은 당초 932명에서 20, 30명 정도 줄어들게 되지만 차량은 싣지 않기 때문에 여객 전용선으로 인정받아 선령이 25년인 카페리보다 긴 30년이 됩니다. 발등의 불은 임시여객선 도입 문제입니다.
국내에는 없습니다. 운항하는 선박 또는 새로 건조하면서 다른 선박으로 대체하거나 너무 크게 지었거나 이런 선박들이 대상이 되고요.
임시여객선 도입에 따른 추가 비용은 울릉군이 지원하도록 돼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배를 빌리는 용선비만 연간 3, 40억 원으로 추산하고 있고 운항 결손금까지 메워줘야 합니다. 신조 대형 여객선 지원에 앞서 추가로 예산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재정 여건이 열악한 울릉군으로서는 부담입니다.
우리 재정으로는 힘들죠. 도에서 지원을 받고 거기다가 뭐 또 수익이 나면 또 수익이 거기 뭐 어느 정도 반영이 되니까.
경상북도는 당초 조례를 제정해 지원하기로 한 방침을 바꿔 보조금 방식의 지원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형 여객선 공모 사업을 둘러싼 갈등이 일단락되면서 울릉군은 오는 22일 경상북도 선사와 함께 실시협약을 체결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선사는 선박을 건조해 오는 2022년 울릉 포항 항로에 취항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